반갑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도천면 소재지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도천면 소재지라 인근에 인프라가 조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후에 주택 내부도 보시겠지만 깨끗하게 최근에 올수리를 하였습니다. 건축물은 블록구조 주택입니다. 주택 옆에 창고도 붙어 있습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삼백십이 제곱미터 구십사 평입니다. 또 남쪽으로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좋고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도로를 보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은 조용한 이 차선 도로입니다. 외벽 담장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담장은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영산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입니다. 접근성도 좋습니다. 대문입니다. 나무 대문이죠. 깜찍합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구십사 평이고 토지 용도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현재 아무도 거주하지 않는 빈주택입니다. 창고를 먼저 보겠습니다. 창고 안에 기름 보일러 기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옆에 조금 여유 공간이 있죠. 각종 물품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창고를 통해서 주택 뒤편에 있는 텃밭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 있는 텃밭 모습입니다. 앞마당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마당에는 잔잔한 자갈이 깔려 있습니다. 마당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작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하단을 만들어도 괜찮겠습니다. 조금 더 들어오면 수도꼭지 보이죠? 식수는 상수도입니다. 오늘 주택은 백돌 슬라브 주택입니다. 옥상이 있습니다. 옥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옥상 위에 누수 방지를 위하여 칼라 강판으로 지붕을 개량하였습니다. 누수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마당 안쪽에서 대문 쪽이죠. 바라본 앞마당 모습입니다.
이젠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벽돌구조 주택이고 건평은 열다섯 평입니다. 거실, 주방, 방 두 칸, 욕실, 다용도실. 남향주택이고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는 최근에 깨끗하게 수리를 하여서 조금도 손볼 것이 없습니다. 앞쪽에 보면 작은 데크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오면 맞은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가는 곳에 중문시설이 있습니다. 현재 거주를 하지 않는 빈주택이라 언제든지 곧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구조는 거실, 방 두 칸, 주방, 욕실, 세탁실이죠. 다용도실 창고가 있습니다. 최근에 깨끗하게 올수리를 하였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싱크대도 깔끔합니다. 완전 새 것입니다. 인덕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오른쪽에 보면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죠. 세탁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상시 거주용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고속도로 창녕 영산 아이씨 오 분, 남지 아이씨에서 약 십 분 거리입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본주택에서 부곡 온천도 약 십 분 거리입니다. 부곡 온천을 이용하기도 용이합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쪽 거실이죠. 방이 한 칸 더 필요하다면 앞쪽에 벽을 막아서 방을 세 칸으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거실 한쪽에 기둥이 하나 있는 게 조금 아쉬움은 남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벽면이 편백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안쪽에 작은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을 열면 시원하고 개방감도 더욱 좋습니다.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 안도 깨끗하죠? 욕실 공간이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구조는 거실, 방 두 칸, 주방, 욕실, 세탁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내부는 아주 깨끗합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창녕군 도천면 소재지에 있는 단독주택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죠? 상시 거주용도 가능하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